어느 작은 마을, 한 아이가 매일 아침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학교로 가는 길에 멈춰 서는 곳이 있습니다. 그곳엔 오래된 나무 한 그루가 있죠. 아이는 늘 그 나무에 말을 겁니다. 나중에 꼭 다시 올게. 더 크고 튼튼해져서 너랑 같이 놀 거야. 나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지만 그 자리에 그대로 서서 아이를 지켜봅니다. 시간이 흘러 아이는 어른이 되어 도시로 떠났습니다. 나무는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아 바람과 비를 맞으며 기다리고 있죠. 어느 날 오랜 세월이 흐른 뒤 어른이 된 아이가 나무를 찾으러 돌아옵니다. 하지만 나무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. 아이는 슬픔에 잠겨 주저앉습니다. 그런데 발밑에 작은 싹이 돋아나 있었습니다. 아, 내가 기다려줘서 내가 다시 왔어. 그 작은 싹을 보며 어른이 된 아이는 조심스럽게 물을 주기 시작합니다. 시간이 지나 그 자리에 또다시 커다란 나무가 자랐습니다. 나무 아래에서 어른은 아이처럼 환하게 웃으며 말합니다. 이젠 내가 너를 지켜줄게. 짧은 순간에도 약속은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됩니다. 당신은 어떤 약속을 지키고 있나요?